아, 오늘은 너무 모자를 쓰지 않고 나왔는데요. 아, <laughs> 모자를 써야 되는데 기온이 좀 낮을 때 오랫동안 노출되어 있으니까 체온이 다운되면 운동하는데 조금 도움되지 않더라고요. 체온을 보호하는데 도움되라고 모자를 썼습니다. 자, 오늘은 모자 안 쓰고 운동하러 가겠습니다. 운동 장소에 도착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이 고무줄 당기기 몇 세트 할 예정입니까?
어, 그냥 안 땡겨질 때까지.
아, 지칠 때까지, 네. 재미없을 때까지. 네. 그러면 오늘 아침에 운동 나와서 운동 프로그램은 어떻게 됩니까? 운동을 얼만큼 하고 갈 예정입니까?
고무줄만 좀 당기고 학교로 가려고 합니다.
고무줄만 당기고 어, 학교에 가서는 운동 프로그램이 어떻게 됩니까?
학교에 가서는
아,
그냥 공부합니다.
공부하고. 학교에서는 운동 안 해요?
학교에서는 쉽니다.
학교에서는 운동 안 하고.
네.
아, 아, 아침에 운동하고 저녁 때는 운동합니까?
네, 네, 저녁에는 씨름부에서 운동.
씨름부에서.
네.
아, 단체. 그게 몇 시간 하죠?
한 두 시간 정도.
두 시간 정도. 전에 턱걸이 하던데 턱걸이는 한 세트에 몇 개 합니까?
한 세트에 열다섯 개씩 합니다.
아, 열다섯 개. 지금 내가 열 개씩 하고 있으니까 내보다 많이 하는데, 네. 턱걸이를 그러니까 바로 올라가고 끝까지 내려오고 내보다 많이 하면 내가 뷔페 살게.
네.
됐습니까?
네.
아, 오늘은, 오늘은 제가 이 고무줄 땡겨 갖고 힘이 없지요. 네. 그래도 몇 개 하는 거 한번 볼까?
네.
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맨손으로 하면 잘 안 되거든.
아, 괜찮습니다.
아, 괜찮아. 장갑 끼고 해보세요. 가면 더 잘 된다. 장갑.
아, 저 그냥 맞습니다.
자, 자, 그만. 이러지 말고 턱이 끝까지 올라가고 팔이 완전히 펴주게 내려오게. 자, 천천히 한 개만 해도 되니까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. 완전히 올라가고 천천히 더 올라가고 더 턱을 완전히 올리고 완전히 내리고. 턱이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내가 턱 한번 올려볼게요. 한번 보세요. 지금 자기가 하는 거는 턱이 아, 요 정도 안 올라가고 있거든.
네.
완전히 내려오고 완전히 올라가기. 네. 그래가지고 개수를 내보다 많이 하면 돼. 많이 안 해도 돼. 걔 많이 할 수 있을 때 그때 이야기 하세요.
네.
그러면 내한테 이기면 친구랑 같이 내가 밥 살게. 딥스도 내보다 많이 할 때 그때 제가 밥 사겠습니다. 자, 준비. 자, 그렇지. 최대한 올라와서 최대한 내려오면 됩니다. 한 개만 해도 된다. 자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조금만 더 내려오면 더 좋겠다. 자, 좋습니다. 그렇지. 한 개, 어, 두 개, 좋습니다. 잘한다. 세 개, 네 개, 마음 급하게 먹지 말고. 다섯 개, 그만. 지금 많이 안 해도 돼. 네. 지금은 개수를 많이 하는 것보다 자세를 정확하게 하면 돼요. 자세가 정확하게 하면 운동의 가동 범위가 완벽하게 이루어져 갖고 더 운동량이 많아요. 지금 당장은 내보다 많이 안 해도 일주일이나 한 달 뒤에는 내보다 많이 하게 돼 있거든요. 어차피 내한테 이기게 돼 있고 내한테 밥을 얻어먹게 돼 있어. 그러니까 이왕 접근할 거 제대로 접근하면 더 도움됩니다. 자, 전에 저 와서 아침에 운동하다 만났잖아요.
네.
그 이후로 몇 번 왔습니까?
아, 그 이후로는 저녁에 왔습니다.
저녁에, 아침에 안 오고.
예.
아, 저는 제가 아침에 안 볼 때, 그때는 달리기 하고 있을 때입니다.
네.
예, 그러면 여기 운동할 때 아침에 올 겁니까? 저녁 때 올 겁니까?
아, 그거는 그때그때 달라서.
아, 그래. 야, 대단하다. 수고했습니다. 가세요. 중학생 씨름 선수를 이틀째에 만났습니다. 왜 안 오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저녁 때 오고 그랬다네요. 앞으로 운동을 하면서 저 친구하고 이벤트를 종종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또 제 운동 하겠습니다.
다 마쳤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중학생 씨름 선수하고 만나갖고 운동 재미를 앞으로 더 붙여나가면서 운동할 수 있도록 약속을 했습니다. 제가 그 친구한테 당연히 지겠지만 될수록 그 시기를 늦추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 다 마쳤습니다. 집에 가겠습니다.